닭도 울고 날씨가 좋구만. 아직 시차 적응을 못했는데 지금 일단 장을 좀 봐야 돼서 급하게 좀 장을 보려고요. 또 오랜만에 베트남에서 사니까 물가도 좀 보고. 근데 여기가 섬이라서 다른 데보다 물가가 비싸서 한번 가서 좀 살펴볼게요. 근처 한 3분 거리에 마트가 있어서 그쪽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 킹콩마트입니다. 여기가 제일 많아요. 와, 캐롤 나와. 이렇게 더운데. 크리스마스 용품도 파네. 엄청 크다. 여기 없는 게 없대요. 푸꾸옥에 관광 오시면 여기서 쇼핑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잘 돼 있네. 아, 부탄가스는 필요해요. 부탄가스? 61,000동. 컵도 필요한데. 내 맥주잔. 오, 뭐야. 한국 팩도 파네. 나 이거 쓰는데. 좋다. 화장품 쭉 있어. 저는 면세점에서 바디워시랑 사왔는데 샴푸만 사야겠다. Jingle bell jingle bell. 제 베트남에서 쓰던 샴푸가 있거든요. 이거요. 이거요. 선실크 써요, 저. 이거 44,000동. 되게 싸죠? 아, 이것도 사야 돼. 손세정제. 레몬. 이거 사야겠다. 너무 좋은데? 지금 약간 막 사고 있어요. 와, 이게 여기 있네? 이거 치약 좀 쓰시는 분들은 이거 알걸요? 저도 썼는데 비싸요, 대신. 근데 달리 치약이랑 한국 치약이랑 가격 같으면 한국 치약 써야죠. 구취 제거로 써야겠다. 아, 그리고 자취 필수 물티슈. 이런 거는 베이비 그려진 거. 괜히 깨끗할 것 같잖아요. 뭐지? 다 애기가 그려져 있네. 이럴 때는 포장지 예쁜 거. 이거 너무 순수해 보인다. 이거 살게요. 휴지 사러 왔어, 휴지. 애기 그려진 거 사자. 애기 그려진 게 뭔가 좋아 보이잖아요. 일단 이 정도면 급한 불은 껐다. 또 세제를 사야 되는데. 안녕.
Rất nhiều.
아, 어다이? 아, 오케이, 까마. 여기가 세제, 여기가 섬유유연제. 무거워. 이제 못 사겠는데? 이거 있으면 화장실 청소 안 해도 되거든요. 오케이. 잠깐만. 지금 이렇게 다 샀는데 56만 7천 동?
This is GoPro 10 or 9?
야, maybe 10?
Maybe 10?
야, bye bye. Bye bye. 짐 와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장을 보러 가는데 여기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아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 장은 좀 급한 것만 봤으면 이번에는 조금 더 생활용품, 막 옷걸이 이런 것들, 생필품을 좀 더 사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시죠. 와, 이거 좀 높은데? 천천히 달릴 거죠?
그거 잘 못해요.
그걸 못한다고? 천천히 달리고 못한다고요? 아니, 장난치나.
근데 천천히 달리는 거 못해요.
아, 짜증나. 잠깐만, 아직 가지 말기요. 그러면 어디 어디 가는지 좀 말해주실래요, 저?
일단 시장 먼저 갈까요?
이름 모르죠?
그냥 재래시장이요.
가시죠.
근데 잘 잡아야 돼요.
아니, 여기 잡는데도 마땅치 않구만. 와, 시원하다, 근데. 아, 진짜 빨리 달리시네요.
빨라요?
아니, 괜찮아요. 날아가진 않겠죠.
여기 내 시장. 시장.
여기가 이제 거의 다 식재료 파는데 시장이 뭔가 이, 뭐야, 개구리 팔아.
네.
미쳤어.
<laughs>
나 진짜 눈물.
갈 데 있으면 얘기해요.
네. 여기 완전 재래시장이네. 나 여기 와봤어.
가격도 싸가지고
너무 크고. 아, 이런 데서 막 과일이나 뭐 그런 거 사면 되겠다. 그죠?
뭐 생선, 고기, 과일, 야채.
네. 고기도 주로 여기서 사 먹어요?
여기서는 안 사봤는데 여기서 사는 게 더 맛있대요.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활기차서 보기는 좋긴.
지금 사람이 엄청 없는 거예요. 시간대가.
그 부이마트?
네.
거기는 킹콩이랑 비슷한 마트인 거예요?
근데 그 뭐지? 한국 제품이 더 많아요.
아, 진짜요?
네.
그럼 거길로 가볼까요? 네일도 있네. 와, 이쪽은 완전 처음 와본다. 아, 여기예요?
네.
부이마트. 심심한데 같이 가실 거죠?
아, 예, 그럼요.
<laughs> 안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래 봐요.
어우, 완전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자지? 저랑 안 친하니까 장 보면서 좀 친해질까요?
제가 들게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들게요.
그래, 먹을 거 많다. 한국 거 진짜 많네.
이런 제품 한국 게 많아가지고.
아, 좋다. 떡볶이 좀 사고 싶긴 한데. 아, 일단 둘러보고요. 어제 제가 급한 거는 다 샀거든요.
궁금해서요?
네. 바퀴벌레는 거의 없죠.
방에는 없어요. 모기랑 하루살이가 있어가지고 그거는 요거.
네. 아, 그거 사야겠다. 키가 몇이세요?
네. 86이요.
엄청 크네. 저 65요. 안 궁금하죠?
아, 엄청 크네요.
<laughs> 네, 이거 아니죠?
아, 이게 색깔마다 있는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네.
퐁퐁. 이게 퐁퐁 같지 않아요? 싼 거 사야지.
이거는 한국 거 쓰는 게 낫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기름이 잘 안 지더라고요. 아니면 여기도 있고.
이게 큰 거밖에 없네. 작은 거.
혹시 돈 있어요?
네.
돈을 안 가져와가지고.
여기까지 와줬는데 괜찮아요. 사세요. 놓으세요.
그러면 큰 거 살게요.
아, <laughs> 삥 뜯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이따 드릴게요.
아, 아니, 괜찮아요. 참기름은 모든 요리의 그 베이직이죠. 아시죠?
라면도 없으면 되게 아쉬운 거 아시죠? 비싼 편이에요?
비싸죠?
근데 푸꾸옥이 다 이 가격 아니에요?
맞아요.
비싸다, 근데. 떡볶이 먹고 싶긴 하다. 아니야, 나중에.
떡볶이는 해먹는 게 더 맛있어요.
나중에 해주실 거예요?
떡볶이 잘하던데.
저 진짜 잘 먹어요, 근데.
술이요?
아니, <laughs> 아니. 클럽인데, 여기? 노래가? 아, 근데 약간 옷걸이랑 이런 걸 안 파네? 그죠?
위에도 있어요. 2층.
아, 그럼 얘 놓고 갈까요? 제가 또 이쁜 술잔을 찾고 싶었거든요? 뭔지 모르시죠?
뭐 무슨 용도예요?
맥주 먹을 때요.
맥주? 이런 잔들은 잔집 가거나.
<laughs> 아무 말이나 던지는 것 같은데. 이걸로 살까? 수세미도 사야 돼. 이 어느 게 편해요?
저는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요. 이거 살까요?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한데. 또 생활하면서 필요할 만한 거 뭐가 있을까요?
청소도구 샀어요?
청소도구 안 샀어요.
씻을 것도요?
바디워시나 이런 거 다 있고.
아,
이거는 뭐지?
네 아니에요, 네.
<laughs> 일부러 아니 이걸 방향제!
<laughs> 방향제.
맞아, 방향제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새 집이어가지고. 새 집이라서 약간 그런 건가? 여자의 향기가 나는 게 아니라 쾌쾌한 향이 나네요, 되게. 제가 치실도 가져왔다고요.
혀클링.
아, 그거 다 하세요? 되게 깔끔하신 편이다. 보기와 다르게, 그죠?
아, 원래 그런 반전 매력이.
<laughs> 아니, 매력이라고는 안 했어요. 그냥 반전.
아, 이게 좋겠네요.
여기다, 방향제. 약간 나름 여자 방이니까 향기로운 거 사야죠.
근데 막 애시간에서는 잘 안 나더라고요.
이거 어때요?
괜찮네. 무난하니.
그죠?
네. 사이즈 수건이요?
이거 예쁘다. 응. <laughs> 이 색깔 예쁘다.
음.
내려갈까요? 뭐 드시고 싶은 거 좀 드세요. 사과 주스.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합니다. 다 샀어요. 야, 진짜 어제도 이 정도 나오긴, 많이 나네요. 근데 옛날만큼 물가가 싸진 않은 것 같아, 베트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엽다. 마세요, 귀엽다. 원래 오토바이가 이 상태로 있었나?
이게 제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
왜 아까 분명히 여기다 놨던 것 같은데 왜 여기 있지?
이게 그 사람을 알아보고 꺼내주더라고요, 오토바이를.
아, 진짜로?
기억해가지고. 저녁에 진짜 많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기억해서 꺼내줘.
여기 이렇게 여기다 걸까요?
예.
좀 불편하지 않겠어요?
한번 넘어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넘어지면요?
네.
<laughs> 잠시만요. 가시죠.
와, 오랜만에 오토바이 타니까 너무 좋다, 진짜. 제가 이것 때문에 운전면허를 따고 싶다고요.
아, 면허가 없어요?
네, 맞아요. <laughs> 아, 무시하네.
아, 오토바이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뒤에만 이렇게 타봤어요.
아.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속 시간이 다 돼가요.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어, 깜짝이야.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